I'm flying music like astronauts constantly flying in space. I'm above the stars, but I know I'm gonna shine even brighter someday. My rocket is ultra fast, baby. I know I'm on the right way. The world is so big, but I hope that I'll find me a planet to stay. You'll hear my tune.
안녕하세요, 하정입니다. 오늘 보여드리고 싶은 신상 제품들이 너무너무 많아가지고 이렇게 메이크업 영상을 찍어볼 건데 일단 스킨케어까지 다 하고 온 상태고 선크림부터 바로 발라주도록 할게요. 에스쁘아 워터 스플래시 선크림 프레쉬 시카. 원래 에스쁘아 워터 스플래시 선크림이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요번에 요 시카 선크림이 새로 나왔거든요. 진짜 촉촉하게 발려가지고 메이크업 전에 발라도 들뜸없이 바르기 좋더라고요. 그리고 비건 인증까지 받은 선크림이라고 합니다. 눈시림도 딱히 느껴지지 않고 이렇게 촉촉해서 기초의 연장선 같은 느낌으로 발라주기 좋아요. 백탁 현상 같은 것도 거의 1도 없는 편이거든요. 제가 요번에 에스쁘아 서포터즈 활동을 신청을 했거든요. 서포터즈 활동으로 받은 제품인데 이거는 노출 의무 없는 그냥 선물인데 너무 좋아서 짧게 소개를 해드렸거든요. 오늘 쿠션부터 너무너무 소개해드리고 싶던 제품인데 에스쁘아의 프로테일러 비벨벳 커버 쿠션 뉴클래스예요. 이 비벨벳 커버 쿠션이 이번에 이렇게 뉴클래스라는 이름을 달고 리뉴얼이 돼서 나왔거든요. 제가 기존에 잘 쓰고 있었던 원래 기존의 비벨벳 쿠션인데 사실 외관만 보면은 외관은 동일해가지고 뭐가 바뀐 거야 싶을 정도로 그냥 아주 똑같은 그냥 케이스예요. 쿠션을 열어보면 퍼프의 띠 색깔이 바뀌었어요. 뉴클래스는 빨간 색깔 띠로 바뀌었고 기존은 검정색. 제가 에스쁘아 퍼프 진짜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퐁신퐁신 말랑한 퍼프는 그대로인데 띠 컬러가 바뀌었다. 폰트 부분이 바뀌었는데 큼지막하게 이렇게 비벨벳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제가 기존에 이 비벨벳 커버 쿠션도 너무 잘 써서 한 통 다 썼거든요. 한 통 다 쓰고 이번에 비교해드리려고 리필을 갈아 끼워서 가지고 왔거든요. 일단은 기존의 비벨벳 쿠션으로 이쪽에 발라볼게요. 제가 예전에 쿠션 잘 바르는 법 영상 올렸을 때도 이 에스쁘아 쿠션으로 잘 바르는 방법 보여드렸었는데 얘네가 그냥 솔직히 막 발라도 커버력도 좋고 모공 커버도 좀 잘 되는 편이어서 저는 진짜 얘를 잘 썼거든요. 지금 요거 한 통 다 썼을 정도로 쿠션을 하나를 오래 다 못 쓰는 편인데 얘네는 진짜 여름에 매일매일 썼고 저는 가을까지도 계속 썼던 것 같아요. 더워지는 계절이니까 또 비벨벳을 써야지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이렇게 리뉴얼이 됐다 해가지고 사실 리뉴얼 되면서 좀 별로일 경우도 많잖아요. 그래가지고 조금 걱정을 했는데 좋게 바뀌었더라고요. 일단은 여기는 기존의 비벨벳. 사실 저는 얘만 사용할 때는 그렇게 무겁다는 느낌을 못 느꼈는데 이번에 리뉴얼된 걸 쓰면서 얘를 쓰니까 기존 게 조금 더 도톰하게 뭔가 밀도 있게 올라가는 느낌이더라고요. 그래서 대신에 커버력은 굉장히 높게 올라갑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스킨케어를 굉장히 촉촉하게 마무리를 해놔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사실 저는 건성이 아니어가지고 그렇게 막 좀 피부가 메마르게 마무리된다라고 느꼈던 적은 한 번도 없거든요. 근데 건성이신 분들은 기존 비벨벳이 되게 건조해가지고 쓰기 어려웠다는 그런 후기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제 피부는 약간 그냥 복합성? 건성도 지성도 아닌 그 사이? 어딘가에 있는 그런 피부인데 살짝 그냥 세미매트하게 마무리된다? 이런 느낌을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얘를 진짜 작년에 주구장창 썼습니다. 얘는 아침에 화장하고 일하고 나서 퇴근하고 봐도 좀 유분이 올라올 부분은 올라오긴 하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 유지가 굉장히 잘 되는 쿠션이거든요. 이쪽만 커버를 해줬습니다. 이게 기존의 에스쁘아 비벨벳 커버 쿠션. 그리고 반대쪽은 커버 쿠션 뉴클래스 발라줄게요. 이 쿠션을 제가 한 달 넘게 테스터를 먼저 사용하면서 처음에는 사실 뭐가 바뀌었지 생각을 하다가 기존 거를 다시 꺼내서 사용을 해보니까 훨씬 더 얇게 올라가더라고요. 지금 제 카메라가 꾸져가지고 이게 담길지 모르겠는데 기존의 비벨벳 커버 쿠션보다 조금 더 얇게 올라가는 느낌? 그래서 피부 자체에도 좀 편한 느낌으로 유지가 되더라고요. 그냥 이렇게 쿠션 퍼프로 찍을 때도 기존 쿠션보다 조금 더 고르게 얇게 묻어나는 걸 느낄 수 있었어요. 그래서 애초에 살짝 얇게 묻어나니까 올라갈 때도 좀 더 가벼운 느낌? 그리고 skin caring 성분이 이번에 합류가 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내용물과 이런 외부 자재들까지 프랑스 비건 인증을 받았다고 합니다. 굉장히 깐깐한 비건 인증까지 받은 쿠션이어가지고 약간 걱정 없이 사용하기 좋은 것 같고 블루 라이트 차단 효과까지 임상실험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런 코 부분의 모공 커버도 촘촘하게 잘 되는 것 같아요. 컬러는 둘 다 아이보리로 똑같은데 거의 차이는 없는 것 같거든요. 컬러는 사실 그렇게 엄청난 차이는 없지만 뉴클래스가 조금 더 옐로우기가 돌더라고요. 근데 피부에 올렸을 때는 막상 그렇게 큰 차이는 없다. 제가 개인적으로 느끼기에는 기존 비벨벳이 조금 더 밀도 있게 올라가다 보니까 커버력은 기존 비벨벳이 조금 더 좋은 것 같지만 그래도 이 뉴클래스도 커버력이 없는 편이 아니다. 이 정도면 커버력이 좋은 쿠션이고 기존 거보다 조금 더 얇게 편하게 올라가다 보니까 기존 거보다는 조금 커버력이 떨어진다고 느낄 수는 있지만 이 정도도 굉장히 충분한 편인 것 같아요. 그래서 기존 비벨벳이 너무 건조해서 사용하기 어려웠다 하시는 분들은 제형이 훨씬 더 바르기 편하게 조금 더 가볍게 올라가니까 이번에 리뉴얼된 쿠션으로 한번 구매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 비벨벳 커버 쿠션 뉴클래스가 리뉴얼된 기념으로 이렇게 올리브영에서 한정 기획 세트로 만나보실 수 있다고 하는데요. 쿠션 본품이랑 리필 그리고 레터링 숄더백도 함께 들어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짠! 너무 귀여워. 이런 레터링 숄더백입니다. 대충 아무거나 후루룩 담고 들고 다니기 좋은 이런 레터링 숄더백까지 들어있다고 하니까 이 한정 기획 세트일 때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더샘 커버 퍼펙션 트리플 팟 컨실러 코렉트 베이지. 이거 이제 저의 그냥 필수템이 돼버렸는데 이거 귀찮을 때 이렇게 쿠션 퍼프 윗부분에다가 이렇게 묻혀가지고 다크서클 부분에다가 이렇게 커버를 좀 해줄게요. 클리오 킬커버 파운에어 컨실러 란제리 컬러. 이거 클리오에서 선물로 보내주신 건데 오늘 한번 써보려고요. 다크서클이 제일 진한 부분에다가 살짝 이렇게 발라두고 좀 고정되라고 일단 기다려주겠습니다. 그리고 피 파우더 스웨이드. 제가 요새 이 에스쁘아 쿠션 쓰고 나서 이 피 파우더 스웨이드로 이렇게 뽀송하게 잡아주고 나면은 진짜 오랫동안 피부가 진짜 뽀송하게 유지가 잘 되더라고요. 지속력 완전 최강 조합. 브러쉬를 이용해서 얼굴 외곽 부분도 해줍니다. 그리고 이거 에뛰드 그림자 쉐딩 스틱 쉐딩으로 이렇게 콧볼 이 부분을 먼저 진하게 잡아주고 눈썹 앞부분도, 입술 아래쪽에도 음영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입꼬리, 인중도 전체적으로 중안부가 짧아 보일 수 있도록 이렇게 잡아주고 스틱 쉐딩이다 보니까 좀 진하게 이렇게 음영이 들어가서 저는 오히려 더 좋더라고요. 눈 밑에 발라놨던 컨실러를 이렇게 퍼트려줄게요. 밀도 있게 착 붙는 느낌? 제가 고정되라고 기다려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되게 착 붙어있어요. 노베브 에브리띵으로 애교살 그려줄게요. 제가 또 메이크업 영상을 또 나름 오랜만에 찍는데 사실 찍을 때마다 잘 찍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프로 유튜버가 되는 길은 정말 어려운 것 같아. 이 노베브 립 펜슬 뒤쪽에 있는 이 음영 컬러 이걸로 요새 애교살 먼저 음영을 잡아주거든요. 그냥 되게 자연스럽게 음영 넣기 좋아가지고 이렇게 잡아주는데 그냥 살짝 들어가는 느낌? 이 에뛰드 그림자 쉐딩 3호 재조명 컬러 애교살 그림자를 진하게 잡아줍니다. 이제 어디까지 그린 건지 딱 명확하게 이렇게 영역이 잡혀요. 꼭 꺼낸 김에 이렇게 섞어가지고 눈썹 대충 살짝 채워줄게요. 펜슬로만 그리는 것도 좋긴 한데 저는 쉐딩 컬러를 사용해서 눈썹도 그냥 좀 채워주고 그리는 편이에요. 이 컬러 섞어서 스틱 쉐딩으로 잡아놓은 곳을 한 번 더 잡아주고 남은 양으로 여기 콧대 부분이랑 코 옆쪽도 살짝, 얼굴 외곽에도 살짝 턱 쉐딩도 해줄게요. 이제 눈썹 그려줄 건데 이거 에스쁘아 더 브로우 펜슬 새로 나온 컬러를 사용해줄게요. 이거 애쉬 브라운 컬러를 제일 잘 사용했었는데 이번에 조금 더 밝은 컬러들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이 더 브로우 펜슬 진짜 너무 좋아가지고 저의 애정템인데 이번에 새로 나온 컬러들은 약간 염색모거나 아니면 탈색모이신 분들이 사용하기 좋을 더 밝은 베이지 컬러도 나와가지고 기존 컬러들이 좀 어두웠다 하시는 분들도 사용해보시기 좋을 것 같아요. 이 같은 라인에서 이번에 브로우 카라가 나왔는데 이것도 너무 좋더라고요. 굉장히 얇은 솔이어가지고 눈썹 털 바꿔줄 때 살에 안 묻고 이렇게 잘 바뀌어요. 컬러도 진짜 이렇게 완전 자연스럽게 바뀌어가지고 진짜 이거는 염색모거나 눈썹 밝게 그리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엄청 잘 쓰실 것 같아요. 이렇게 눈썹까지 다 그려줬고 오늘 색조는 이렇게 두 가지를 들고 왔는데 에뛰드 플레이 컬러 아이즈 쿨타는 발레리나 컬러. 제가 쇼츠에서 이거 사용하는 거 올리긴 했는데 이것도 너무 이뻐가지고 요새 너무 자주 사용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이게 새로 나왔는데 이게 진짜 미쳤어요. 클리오 쉐이드 앤 섀도우 팔레트 3호 스쿱 오브 쉐이드. 이렇게 아이스크림 컨셉이어가지고 이런 아이스크림 모양 양각이랑 이렇게 뭔가 크림이 녹아내린 듯한 이런 모양, 웨하스 같은 이런 과자 모양까지 있어요. 이렇게 두 가지 들고 왔는데 에뛰드가 조금 더 색감도 진하고 살짝 채도감 있고 여쿨분들이 사용하기 좋은 그런 색조고 클리오 신상은 조금 더 소프트한 색감으로 이루어져 있고 여기 아래쪽은 약간 브라운 느낌? 그리고 여기는 약간 핑크 피치 느낌이에요. 저희 클리오 신상 진짜 너무 이뻐서 들고 왔는데 에뛰드 이 신상 팔레트도 진짜 너무 이뻐가지고 일단은 얘를 주로 사용하고 살짝 채도 색감이 부족한 부분은 이거를 같이 섞어서 사용을 해볼게요. 이 컬러 먼저 사용해줄게요. 마스크 해제가 되고 나서 색조 제품들이 진짜 쏟아져 나오고 있거든요. 그동안 뭔가 억제돼 있던 이런 색조 시장이 다시 부활을 한 것 같아요. 근데 나오는 것마다 진짜 너무 이쁘니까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느낌? 나오는 것마다 다 너무 이쁘니까 다 사고 싶어서 진짜 통장 각이에요. 여기 아래쪽에 이 아이스크림 모양 있는 요거랑 요것도 아이스크림 scoop 모양 요거 두 개 섞어가지고 눈두덩이에 살짝 음영을 줄게요. 요 섀도우 팔레트 자체가 색감이 엄청 막 진한 편이 아니고 이렇게 연하게 은은하게 올라가더라고요. 이렇게 뽀얗고 맑은 느낌으로 올라옵니다. 근데 저는 색감을 조금 더 넣고 싶어서 이 쿨타는 발레리나 안에 있는 이 컬러 여기 언더 부분에 사용하면 진짜 이쁘더라고요. 이 붉은 느낌, 울먹한 느낌으로 여기 삼각존까지 틔워주는 느낌으로 붉은 느낌 넣어주고 부분에도 살짝 여기 쌍꺼풀 라인 안쪽에도 조금 더 진하게 넣어줄게요. 에뛰드의 플레이 지젤 컬러 삼각존 부분에 진하게 음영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이 컬러랑 이 컬러 섞어가지고 아이라인 가이드를 그려줄게요. 이렇게 섀도우로 먼저 밑바탕 그려주면 더 편하거든요. 그리고 이 노베브 에브리띵으로 언더에다가 펄감을 살짝 넣어줍니다. 프로즌 딜라잇 컬러 언더 부분에 조금 더 펄감을 넣어주고 유니콘 크러쉬 컬러 진짜 이쁘거든요. 톡톡톡 바르고 이렇게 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반짝반짝.
같은 컬러를 이렇게 브러쉬에 묻혀가지고 눈동자 아랫부분에 콕콕콕콕 발라줍니다. 여기 에뛰드 팔레트의 빛나는 오뚜꾸띠르 컬러. 여기 눈동자 아랫부분에 살짝만 해줄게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반짝반짝하게. 그리고 오랜만에 PJ 컬링 마스카라 요거 롱앤컬 사용해줄게요. 속눈썹 아래부터 이렇게 꼼꼼하게 올려줍니다. 얘는 그냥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마스카라까지 해줬고 노베브 슬림 엣지 듀얼 아이라이너 3호 뮤트 브라운에 있는 이 젤 펜슬로 살짝 점막도 지나가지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라인 빼줍니다. 요거 이번에 나온 피칸 브라운 컬러 언더 뒷부분 살짝 더 튀어줍니다. 붓펜으로 살짝 위쪽 라인도 잡아줄게요. 저는 뮤트 브라운 쪽 붓펜은 생각보다 좀 진해가지고 이 피칸 브라운 컬러가 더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 얘로 점도 찍어줄게요. 이렇게 눈화장까지 다 해줬고 오늘 블러셔도 진짜 너무너무 예쁜 신상 블러셔 가져왔거든요. 짜잔! 이렇게 진짜 너무 예쁜 클리오의 신상 블러셔를 가져왔어요. 살짝 젤리 제형 같은데 젤리보다는 단단한 제형이고 이렇게 문지르다 보면은 이렇게 미끄덩하게 발리면서 이렇게 발색이 되거든요. 2호 아임 파인트. 얘가 손으로 발색했을 때는 굉장히 은은하게 올라오거든요. 이 2호가 진짜 여쿨라 분들, 핑크 블러셔 좋아하시는 분들이 엄청 좋아하실 컬러인데 이렇게 자연스럽게 스미듯이 발리거든요. 이런 퍼프나 아니면 그 삼각 퍼프 같은 걸로 바르면 조금 더 색감은 진하게 올라오는데 더 균일하게 바를 수 있어요. 뽀송하게 blurry하게 되는 블러셔거든요. 4호 피치 크런치 컬러. 뭔가 이렇게 분위기 있는 코랄 느낌. 이 컬러를 이렇게 섞어서 발라줄게요. 이렇게 발라주면은 이런 느낌? 가운데 5호 살짝만 발라줄게요. 이게 블러셔가 너무 이쁘니까 하나만 쓸 수가 없어서 지금 3개째 바르는데 근데 3개째 발라도 뭉침 없이 이렇게 고르게 올라가고 피부에 이렇게 스미듯이 blurry하게 마무리가 돼요. 이거 노베브 lip pencil, dual lip pencil brick 베이지 컬러로 오버립 먼저 해줄게요. 제가 오버립 진짜 필수인 사람이고 립 펜슬도 너무너무 좋아해가지고 여러 브랜드 거 사용해봤는데 일단 지금 나온 립 펜슬 중에서는 가장 지속력이 좋아요. 그래서 뭐 먹고 나서 지워지고 이런 것 때문에 오버립 못하셨던 분들은 이거 한번 사용해보시길 추천드릴게요. 다른 립 펜슬보다는 훨씬 지속력이 좋아가지고 잘 쓰고 있습니다. 여기 뒤쪽에 있는 음영 컬러로 입술 조금 더 확장돼 보이게 이렇게 음영 살짝 주고 요거 또 클리오에서 같이 보내주신 신상 립인데 진짜 너무너무 이쁘더라고요. 이렇게 패키지부터 너무너무 예뻐요. 이렇게 뭔가 핑크 그라데이션이 돼 있거든요. 진짜 개 이쁘죠? 클리오 쉬폰 무드립 9호 스트로베리 쿠키랑 11호 플럼 마카롱. 이렇게 뭔가 blurry하게 발리거든요. 일단 이 컬러로 베이스를 깔아줄게요. 제가 요새 촉촉 립에 빠져있어서 약간 이런 매트 립스틱을 되게 오랜만에 썼거든요. 이렇게 두드려서 발색해주면 각질 부각 없게 바르기 좋아요. 이렇게 베이스 립으로 깔아주기 너무 이쁘죠? 진짜 개 이뻐. 약간 여름 뮤트분들은 단독으로 사용해도 이쁠 것 같은 컬러. 이거 11호 플럼 마카롱 컬러. 이것도 댕 이쁘죠, 진짜. 와, 여기 끝은 이렇게 꼼꼼하게 해주고 가운데 이렇게 가볍게 뭔가 벨벳하게 이렇게 발려요. 이렇게 마무리해도 되긴 하는데 요새 촉촉 립에 빠져가지고 가운데 촉촉 립을 살짝 레이어링 해줄게요. 엔디얼 글로우 립 컬러 그레이스 그레이프 컬러. 얘도 광택이 너무 예쁘고 이렇게 살짝 뮤트한 느낌이 들어간 플럼 베이지 컬러라고 해야 되나? 약간의 베이지 느낌이 있는 플럼 컬러거든요. 시간 지나면 조금 딥해진다는 단점이 있긴 있는데 광택이 너무 이뻐가지고 잘 쓰고 있어요. 이 입술 윗부분도 입술 가운데 부분에만 약간 이렇게 반짝거림을 추가해줬습니다. 오늘의 립 조합이에요. 너무 이쁘죠? 이렇게 립까지 해줬는데 오늘 사용한 이 클리오 팔레트 안에 있는 여기 첫 번째 컬러 크림 앤 크림 컬러인데 이거 하이라이터로 사용하면 진짜 완전 이쁘거든요. 이렇게 광 도는 거 보이시나요? 광대 부분. 와, 진짜 이 컬러 진짜 너무 이뻐. 이거 솔직히 이 하이라이터만 보고 사도 될 정도로 진짜 짱 예뻐요. 되게 쉬머한 느낌이어가지고 원래 피부가 좋아 보이는 그런 느낌? 광 진짜 대박이죠. 때에도 샴페인에 뭔가 핑크빛이 섞인 것 같으면서도 약간 코랄빛도 있고 진짜 오묘한 컬러. 여기 아까 애교살에 처음에 발라줬던 요거 프로즌 딜라잇 컬러. 쉬머한 핑크 느낌인데 얘를 광대에 살짝만 더 추가해줄게요. 아, 근데 이거 제가 카메라가 진짜 카메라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나 봐. 카메라에서 잘 안 보이는데 얘를 추가해서 조금 더 핑크 느낌으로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주면 일단 메이크업 끝인데 앞머리 세팅 좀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머리 대충 하고 왔는데 오늘 메이크업은 이렇게 끝입니다. 요즘 나온 신상템들로 이렇게 메이크업 해봤는데 어떠셨나요? 그리고 오늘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분들을 위해 제가 이벤트를 준비를 했는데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렸던 에스쁘아 비벨벳 커버 쿠션 뉴클래스를 총 10분께 드리는 이벤트를 준비했거든요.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에 써둘 테니까 더보기란 확인하시고 이벤트도 많이 참여해주시면 좋겠고 오늘 영상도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희는 또 다음 영상으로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